9, 8, 7, 6, 5, 4, 3, 2, 1. 뭐야, 왜 안 돼? 아, lag 걸렸어. 아, lag 걸렸어, lag 걸렸어. 아, PC 튕겼고요. 지금, 아, 핸드폰 튕겼고요. <laughs> 제발. 가기만 하면 됐어, 가기만. 이거 저의 PC 상황을 좀 보여드리자면 <laughs> 여기가 이제 웨일이었어요. 웨일 바로 튕겼고요. 그리고 크롬은 조금 느렸지만 되긴 됐습니다. 플로어 이런 데는 확실히 빠지네요. 이거 봐, 이거 봐. 제가 그때 이거 좌석표를 제대로 안 보고 요 가운데 갔다가 여기 다 멤버들 돌출로 여기 나가면 저 그냥 혼자 요 가운데 스크린 보고 있었거든요. <laughs> 쪽 구역 갔던 친구 얘기 들어보니까 엄청 괜찮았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뭐야? 와, 할미 빡세게 한다. 또 이 실물 티켓이 없나봐. 근데 왜 수수료를 3,000원이나 받는 거지? 짜증나게 또. 첫 코는 여긴데 혹시 일반 예매 때 제가 하나 더 건질 수 있으면은 가운데나 여기 사이드 한번 가보려고요. 콘서트 OOTD. 아니 이거 드레스 코드 이거 진짜 이게 맞아요? 아니 근데 제가 지난 구퍼쇼 때 너무 흥겨워가지고 산 게 있어요. 나는 찐덕후티 하나 있으면 모든 오프가 싹 가능이겠지만 어쨌든 제가 이거를 샀거든요. 비닐을 뜯지도 않았어요 지금. 완전 새거. 근데 흥겨워서 티셔츠를 산 게 이번뿐만이 아니야. 무려 12년 전에. <laughs> 12년 전에 제가 또 그때 흥겨워가지고 이 티셔츠를 샀었지 뭐예요? 어디 있어요? 모자이크 해야 되는 분 어디 있어요? 이 티셔츠를 제가 12년 전에 너무 흥겨워가지고 샀었단 말이에요. 그 후로 지금 이렇게 1000년 동안 걸려있는 중이거든요. 근데 이거는 진짜 시착도 안 해봤어. 진짜 기분으로 기념품으로 샀거든요. 진짜. 아니 여러분 이거 태계 슈퍼주니어라고 써있는 거 나 지금 봤네. 이게 너무 <laughs> 아니 비가 오잖아. 야, 이것도 한 번도 밖에 입고 나간 적이 없는 엘프 우비. 예.
진짜 춥다. 해외 투어 하는 것들을 봤을 때 다시 서울에서 앙콘을 하겠지? 라는 기다림이 있었는데 내일 마콘을 하고 나면 또 언제 콘서트가 있을까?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지금 생리 중에 콘서트를 가서 막 그 호르몬 때문에 울컥하는 건가 싶기도 했는데 정말 울컥하는 일인 것 같아요.
하나 둘 셋 하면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. 알겠죠? 하나 둘 셋!
오늘 콘서트 가기 전에 엄마랑 같이 밥을 먹었는데 엄마가 넌 아직도 좋니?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미치겠어 <laughs> 라고 오늘 보고 나와서 또 다짐했어요. 나는 진짜 돈을 흥청망청 쓰지 말아야겠다. 언젠가 하게 될 콘서트에 또 가야 되니까. 이거 뾰루지 났나? 이 덕질은 정말 이로운 일이에요. 정말 행복하고. 아무튼 저의 정신없는 또 구퍼쇼 앙콘 브이로그 끝!